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배우게 될 내용은 Key Editor 안에 있는 Snap입니다. 일단 미디 트랙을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미디 노트들이 보이게 되죠. 네, 지금 제가 위에 보면 드럼을 찍어놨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드럼을 들어봤습니다. 드럼이 플레이가 될 때 이렇게 미디 노트를 플레이 바가 쑥 지나가니까 훨씬 더 시각적으로 드럼 사운드가 보이게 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스냅이죠. 이 스냅이 어디 있냐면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이게 스냅이에요. 어, 이 스냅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요, 음, 우리가 이 한 칸 한 칸을 그리드라고 하거든요. 지금 이 그리드의 시작점에 영 지점에 맞게 음, 미디 노트를 입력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 나 왜 드럼 찍는데 왜 시작이 이렇게 시작점에 안 맞지? 이렇게 한 칸 한 칸의 그리드에 따라 안 맞지? 이거 지금 보이시죠? 이게 select tool로 가 있을 때는 이게 안 보이는데요. Draw tool로 가서 보면 이게 보이죠? 네. 이렇게 그리드에 맞게 딱딱 움직이죠? 이게 바로 이 스냅이 켜져 있기 때문이에요. 스냅이 꺼져 있으면 이게 이렇게 어때요? 되게 스무스하게 움직이죠? 네, 이게 내용의 사실은 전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리듬의 이 부분에 찍어 볼 거예요. 들어보면 네, 이 부분 방금 소리가 났죠. 그런데 스냅이 꺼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 시작점을 맞추려면 되게 어렵습니다. 자, 한번 찍어 볼게요. 찍었어도 지금 이 노트가 스타트 T값이 십삼 뒤로 밀려져서 찍어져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찍을 때는 Q를 누르면 그리드에 맞게 아무렇게 눌러도 그리드의 시작점에 맞게 네, 노트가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언제 스냅을 끄고 작업을 하느냐? 음, 그거는 베이스 기타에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리가 베이스 기타를 들으면 이 부분, 이 부분의 이 노트를 조금 더 짧게 만들고 싶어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스냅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H를 누르고요. 확대를 하고 스냅을 끄면, 스냅을 키면 이렇게 어때요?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도 역시 그리드에 맞게 움직이죠. 그리드의 간격에 맞게 움직입니다. 그렇지만 스냅을 끄고 우리가 end 값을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죠. 자, 이해 가셨죠? 좀 더 짧게 만들어 놨고요. 이런 부분들, 이 end 값이라고 저는 얘기하는데 이 end 값을 얼마나 잘 만들어 주느냐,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그루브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스냅을 또 많이 음, 활성화시켰다가 비활성화시켰다가 합니다. 물론 연주할 때 잘 연주하면 또 이런 어, end 값이 또 잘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쉽고 빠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바이바이 하겠습니다.